나는 뿔 달린 괴물이야. <laughs> 똥글언니. 여러분 안녕, 똥글언니입니다. 동글동글 동글. 오늘은 제가 빨간맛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우! 뿌뿌루부 빨간맛 궁금해 허니. 자, 그럼 오늘 똥글언니가 준비한 간식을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짠! 어, 나는 여기 앞에 있는 여러분들의 하트를 먼저 먹겠어. 하리보 하트 젤리예요. 무슨 맛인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좀 단단한 것 같아요. 하트 이 녀석 질긴 녀석이구만. 음! 그냥 맛있어요. 하얀 부분은 좀 부들부들하면서 약간 마시멜로 같은 느낌이고, 빨간 부분은 딸기 맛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먹어보겠습니다. 얘도 하리보고요. 어, 일단 촉감은 되게 몰랑몰랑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만지면은 딥다 딱딱해요. 어? 부드러운데? 음! 겉바 속마. 겉, 겉은 약간 바삭한 재질이고 속은 약간 마시멜로 같은 약간 그런, 그런, 그런 느낌입니다. 풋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오? 음. 맛있어. 음! 약간 옆에 있는 빨간 친구보다는 좀 더 상큼한 느낌이 섞여 있다. 이번에는 바로 너다! 오! 오! <laughs> 딸기의 생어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대머리다! <laughs> 약간 가짜 딸기향 같은 느낌? 안녕. 대머리 딸기야. 잘가. 다음은 나 얘 궁금한데? 휘파람 캔디! 와우. <laughs> 공룡 인간 꼬리가 있는 공룡 괴물. 안녕, 공룡 꼬리 괴물아. 나는 뿔 달린 괴물이야. 휘파람 캔디 먹어볼게요.
나 이제 휘파람 불 수 있어! 너무 기뻐! 아, 이번에는 빨간색 종이! 짜잔! 아무 맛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상한 매력이 있는 자꾸 뭔가 씹어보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끝! 자, 이번에는 친구가 좋아하는 새콤 짱! 한 입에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맛있다.
이번에는 나의 이 새콤한 입을 누가 달콤하게 바꿔줄 거야. 빨간 눈알을 먹어봐야겠다. 왼쪽 눈을 먹을까? 오른쪽 눈을 먹을까? 뒤통수를 쳐서 나오는 눈을 먹어야지.
오른쪽 눈알이 나왔어. 동글. 똥글언니의 오른쪽 눈알을 먹어볼게요. 징그러. 아우! 눈알 튀어나온 줄 알았네. <laughs> 오잉 오잉 안녕? 난 눈알이야. 나는 핸드폰을 너무 많이 봤어. <laughs> 내 눈알만 이상해. 동글. 트롤리 젤리! 짠! 내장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우! 아, 이제 많이 먹기도 하고 목도 마른데 버블껌이나 한 잔 해야겠다. 점점 껌으로 변하고 있어.
우와.
너무 신기해. 난 분명 가루를 먹었는데?
동글.
뭐라고? 너도 궁금했다고? 노랑아! 넌 나랑 생각이 너무 잘 맞아. 나도 너무 궁금했거든. 짠! 오늘의 하이라이트! 주시 드로 구미앤 사워 젤! 샤라랑! 짠! 형광펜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쭈! 자, 그러면 오늘의 일 등 간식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눈알 젤리 아니고 바로바로 새콤짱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는 어떤 맛 먹방을 할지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